안녕하십니까? 일드림 사회적 협동조합 주간 일자리 뉴스입니다. 오월 다섯째 주 고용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전주 이계순 동화 속 어린이집에서는 조리사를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육십오 세 이하이며 주 오 일 근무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근무합니다. 급여는 백육십오만 원에서 백칠십만 원입니다. 전주 유한회사 사랑주택관리에서는 아파트 경비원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육십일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이며 격일 근무이고 월급은 이백구만 원입니다. 전주 집으로 재가복지센터에서는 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육십칠 세 이하의 요양보호사 일 급 자격을 가진 분이며 주 오 일 근무합니다. 급여는 시급 만 이천백 원입니다. 전주 산책 한옥호텔에서는 객실 청소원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육십 세에서 육십삼 세까지로 이 교대 근무이며 월급은 백오십이만 원입니다. 고창 의료법인 성로복지의료재단에서는 조리사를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육십오 세 이하의 한식조리 기능사 자격을 가진 분입니다. 근무 형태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이며 급여는 연봉 이천사백십만 원에서 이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오월 다섯째 주 고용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일드림 사회적 협동조합에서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발굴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